로드킬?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요, 사녹의 신규 디엠알 Q Q 아무튼 그 시기가 나왔다 그러네요. 그거 한번 써가지고 한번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드랍률이 어떻게 될란가? 드랍률이 좀 잘 나올라나? 한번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볼게요. 재밌어. 아이고, 안 먹는다. 더러워서 안 먹는다. 씨. 아이고, 저런 거 먹으면 안 돼. 다시 먹으러 간다는 거 굴욕이요. 사나이 한번 가는 길을 다시 가지 않는다. 어? 잡았어. 아, 저 총기 연습하고 있네. 문제 같은 거. 신규총 연습할 때 <laughs> 신규총을 빼들어 먹자. 반동 지금 딱 봐도 지금 연사 체크하고 있거든요. 좋아, 너는 놀래켜야지. 신규총 에임 연습의 사기성. <laughs> 야! 정확했죠? 자, 이렇게 신규총을 연습하려고 하면은 죽는 거예요. 선생님 조심하셔야죠. <laughs> 오, 이것도 낀 가지고요. 좋습니다. Very good. 연습해볼까요, 저도? 어? 아, 연사는 안 되는데. 자, 큐비유 전투력 엠포랑 비교해보겠습니다. 전투력 뭐 저 오 탄이니까 뭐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유효 사거리가 조금 더 긴가요? 뭐 이런, 뭐 이런 건 뭐 중요치 않고요. 연사율이 상당히 낮고요. 안정성에서 조금 높아졌고요. 한번 단발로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어? 괜찮은데요? 소음기를 끼고 이렇게 쐈는데도 나쁘지가 않아요. 이거, 이거 에임 연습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이 친구 에임 연습할 때 뒤통수 때린 거라 가지고 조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미니보다 공격력만 살짝 높다고 하는 총이고, 이 정도로 단발했을 때에 좀 리듬감 있게 딴딴딴딴딴딴딴딴 이 정도 하면은 에임 크게 안 흔들리고 또 맞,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단발 광클을 한번 해볼까요? 단발 광클로 똑같은 위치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정기를 한번 껴볼게요. 누우면 반동이 거, 거의 없다고 하네요. 누워서 한번 해볼게요. 누워서 누우면 사기네요. 괜찮은 총입니다. 누, 아, 소음기를 끼고 한번 누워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렸고. 이거 그러니까 사녹에 이제 미니가 없어지고 이게 나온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미니를 대신해서 이 총이 나왔지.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와, 이거 멋있다. 이게 멋있네. 뭔가 이게 저 암벽 같은 게 자기장이 이렇게 벗겨질 때, 오, 무슨 저, 저 그거 아바타 보는 줄. 아이고 힘들어. 와, 이게 이제 눈썰매장 이거 올라가는 것 같아. 오, 쟤 뭐야? 쟤 뭐냐? 아니, 나 이거 유튜브가 뽑아야 되는데 문디 같은 게 저기서 왜 자고 있냐? 아, 어, 신차! 신차네. 잠시만. 오케이. 자, 저 앞에 있는 게 신차인 것 같거든요. 선생님들. 오, 좋아요. 와, 차 멋있습니다. 저, 제가 본 배그차 중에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소리도 조용하고 딱 사녹에 어울리는 차입니다. 로드킬?
신차의 사기성 제대로 봤습니다. 이게 엎드리면 사기총인데 좀 자리를 미리 좀 엎드려 놨다면은 내가 이걸 좀 좋게 하겠는데 엎드린 상황이 아니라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자리를 좀 좋게 가져가기가 힘들겠네요. 천둥 번개같이입니다. 오, 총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요. 맞는 게. 어?
아! 아! 자리가 큐비유가 좋네요. 괜찮네요. 얘가 이겼네. 수류탄으로. 내가 때리던 애가. 와, 세대에 죽게 되고 얘도 이렇게 죽었네. 나도 이게 깔끔하게 죽었어.